안녕하세요, 하이라이트 안녕하세요, 메이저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저희는 오늘 여기 홍대 K추러스 앞에서 공연을 하게 된 메이저스티라는 아티스트 그룹입니다. 와, 저희 인스타그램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보시면 저희 인스타그램도 나와 있고요. 유튜브에도 메이저스티 치시면 저희 채널 나오니까 한 번씩 검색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메이저스티 막내 서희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laughs> 어, 저는 일본에서 서희라고 합니다. こんにちは, 서희 です.
Hello everybody, thank you so much for watching. I'm from Canada. My name is Jaemoon. 안녕하세요. 캐나다에서 온 제이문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 오늘 여섯 시까지였어가지고 이제 슬슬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즐겁게 보셨나요? 공연 재밌었어요? 저희 오늘 처음 시도한 거라서 좀 많이 정신없긴 했는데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공연할 테니까 지금이에요. 휴대폰 꺼내서 인스타 많이 follow 부탁드리고요. This is our team Instagram. Please follow us. If you have videos or pictures taken, please tag us. And uh, we might be able to do another performance this here next week. So if you do have time, please come watch it. 다음 주에도 하면 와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이벤트 같은 걸 한번 해볼까 봐요. 호응이 제일 좋으신 분들께 추러스를 드린다든지, 네, 그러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신청곡 하면은 또 음료수를 드린다든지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성장하는 메이저스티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너무 아쉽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희짱 <laughs> 이게 맞아요? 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감사합니다. 메이저스였습니다.